안녕하세요. PNP 유통 유튜브 pnpTV. 자, pnpTV 여기 잘 보이시죠? pnpTV 구독자 이벤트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거기에 앞서서 간략하게 약 한 2달 동안 저희가 이제 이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달부터 저희가 2달 동안 진행을 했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에 저희가 올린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이 이제 좋아요 숫자가 700개 좀 넘습니다. 707개. 그리고 댓글은 총 892개 이렇게 달렸고요. 중요한 건 메일 주소가 없는 댓글, 그냥 뭐 구독합니다 뭐 이런 식, 아니면 한 분이 댓글 여러 개 달아주신 경우에는 그건 제외를 했고, 저희가 대댓글 단 것도 그렇게 포함을 해서 그렇게 달려 있고요. 구독자의 숫자는 최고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가 900명이 좀 넘었었고요. 지금은 좀 줄어들어 가지고 890명입니다. 안타깝죠. 1000명, 3000명을 못 채웠단 말이죠. 아이파 에어, 프로는 저 멀리 날아가고, 에어팟을 증정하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 왜냐? 일단 그 1000명에는 안 됐지만 증정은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 방문해 주신 분들이 이제 저희 동영상들을 봐주신 게 대략 이제 14만 view 정도 나오고요. 시청한 분은 13,000분. 영상을 저희가 6, 8, 10, 12, 14 올렸으니까 대략 한 700, 800분 정도? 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구독자 이벤트가 압도적으로 많은 view 수와 시청 시간이 나왔지만 그래도 다른 영상도 저희가 새롭게 시작한 슬기로운 사진생활, 그것도 많은 구독을 해주셔야 이걸 보겠지. 구독도 하고 좋아요 꼭꼭 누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저저번 주였죠. 댓글 이렇게 계속 넘치는 댓글을 저희가 뽑아가지고 불시에 게릴라적으로 기프티콘 증정하는 이벤트를 할 거니까 꼭 참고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보면 추첨 대상은 유튜브 댓글로 이메일 남기신 분하고, 그리고 픽디자인 저희가 전국 대리점 동시 세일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 대리점이나 총판에 방문을 해서 구독이나 아니면 제품 구매하고 저희한테 인증해 주셨던 분들, 그렇게 대상을 진행을 하고요. 이메일을 다 이렇게 뽑았습니다. 출력을 해서 뽑아서 접어서 이렇게 다 보이시죠? 아니요? 어마어마한 양. 네, 이렇게 뽑아서 다 한 땀 한 땀 접어서 넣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냥 하나만 달랑 뽑으면 섭섭하니까 한 세 분 정도 뽑아가지고 기프티콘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한 분 뽑아가지고, 네, 1000명 당첨자 명이었죠. 2 에어팟 맞나? 네. 에어팟 2를 아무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난번 댓글 이벤트 때 당첨이 됐는데 연락 안 주신 분들은 저희가 유튜브 영상 거기에다가 저희가 자막으로 이렇게 띄울 거니까요. 그 영상을 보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주소 다시 확인해가지고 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프티콘 세 분? 세 분? 세 명. 세 명을 먼저 뽑아볼게요. 자, pnpTV 새로 붙였어요. 자, 이렇게 섞이는 소리가 들리죠? 아우, 높아. 자, 한 장. 자, 짜잔. 네, 뽑았고요. AOCO 어쩌고저쩌고 골뱅이 네이버닷컴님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적어놓을 거예요. 기프티콘 콘 이렇게 1번 당첨자 적어놓고, 자, 두 번째 기프티콘 받으실 분, 자, 파란색으로 링크가 따져 있는, 하이퍼링크가 따져 있는 djtl@naver.com님, 네, 기프티콘 2번. 기프티콘이라고 하니까 한 명 더 뽑을까? 일단 3명을 뽑을게요. 자, 짜잔. 자, KOREA 어쩌고저쩌고 gmail.com님 기프티콘, 네, 3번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3명 거 이렇게 이따가 해드리도록 하고, 이제 중요한 건 저희가 요 지금 구독자가 지금 890명 정도, 이제 900명 가까이 되는데, 저희가 이거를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어찌됐건 그때도 얘기 처음 영상에서 보였다시피 1000명이 되고 2000명이 되면 사은품이 누적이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희가 7월 2일부터 7월 5일까지 킨텍스에서 캠핑 페어에 참가를 합니다. 영상을 또 올리겠지만 그때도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거고, 현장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저희 부스를 방문하신 분들에게 소정의 사은품을 드릴 예정이고, 아주 소정의, 큰 건 못 드려요. 그리고 거기서 구독 이렇게 또 자 늘려가지고 한 번 더 다시 또 뽑아서 드릴 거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원래 연중에서 제일 큰 행사인 P&I가 원래 4월달이었는데 코로나 사태로 안타깝게 연기가 되어가지고 7월 23일부터 7월 6일인가? 네.
P&I 2020 P&I 행사가 코엑스에서 열립니다. 작년에 비해서 규모는 작아졌지만 그래도 저희가 참가를 할 거고, 역시 저희 부스 방문해 주신 분들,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소정의, 아주 소정의 사은품을 드릴 예정이고, 그때도 역시 구독자 확인해 가지고 또 추첨을 해서 사은품을 드리고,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안타깝게도 제외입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 사은품 뽑아볼게요. 저희 pnp 유통, 저희 마타도 제품, 픽디자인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이벤트 한 이유는 다 아시죠? pnpTV 구독자 1000명이 안 돼서 pnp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못해요. 라이브를. 유튜브 라이브를 하고 싶은데 facebook LIVE를 하니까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보니까 내 맘대로 막 하는 거지. 본 사람이 있나? 지금 한 3명 볼 것 같아. 자, 더 뽑을 거야. 더. 자, 제 손에 한 움큼 쥐었고, 여기서 탈탈탈 털고, 다시 또, 짜잔! 뽑았어요. 뽑았어. PNPTV 뽑았어. 자, 에어팟을 받으실 분은 누구인가? 쭌! qevisel@gmail.com님. 자, 여기 적을 거예요. 영상에 다 나오죠? 여기랑 여기랑. 이분은 에어팟 한 분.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qevisel 어쩌고저쩌고 @gmail.com님, 저희 카카오톡 채널로 남겨주세요. 인증하고 저희가 제품을 보내드릴 거고, 이분이 에어팟 받을 분 조금 이따 이렇게 확 보여드리고, 지금 방송을 4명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 4명이라고 하면 찍고 있는 거는 제외하니까 아무튼 감사해요. 자, 오늘 방송을 끝마치기 앞서서 4명 보니까 기프티콘 1명 더 뽑을게요. 짜잔! 자, 누가 기침을 하는 거야? 자, 기프티콘 hw71 어쩌고저쩌고 @naver.com님 기프티콘 4번에 당첨되었습니다. 5명 됐다고 제가 5개 하진 않을 거예요. 그냥 4개만 할 거야. 4번.
자, 이렇게 기프티콘 4명 그리고 에어팟 1명 이렇게 당첨이 되었습니다. 저희 pnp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슬기로운 사진생활 맞나? 네, 저희 새로운 컨텐츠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이쪽에 링크 올릴 겁니다. 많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또 열심히 찍는 영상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댓글, 그러니까 슬기로운 사진생활에 댓글이 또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이 달린다. 또 기프티콘을 쏠 겁니다. 중요한 건 주위에 홍보를 하셔가지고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는 1000명을 만들어야 됩니다. 1000명을 만들어야 유튜브에서 한 번씩 저희가 선물을 쏘고 싶어도 쏠 수가 없어요. 1000명이 아니거든. 그래서 아무튼 많이 많이 요걸 봐주시고, 네. 그리고 메일 주소를 이벤트 같은 거 할 때 메일 주소는 꼭 꼭꼭 남겨주시고, 그냥 메일 주소만 덜렁 남기면 뭐다? 기프티콘 안 준다. 그러니까 자신의 사연이 있나? 아무튼 소설을 쓰셔가지고 너무 장문을 하면 제가 읽기가 힘드니까 적절한 서너 줄로, 네, 저희 픽디자인이나 아니면 슬기로운 사진생활을 보면서 어떤 점을 남겼는지, 어떤 게 이제 도움이 됐다든지 뭐 이런 거 남겨주시면 저희가, 네, 리플이 많이 붙어야 그걸 뽑죠. 리플을 보고 또 기프티콘을 쏘는 행사를 또 진행을 할 겁니다. 아무튼 7월 초에 있을 캠핑페어, 그리고 7월 말에 있을 P&I 그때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그때도 별로 사람이 없으면 라이브 방송이나 하려고요. 그때도 또 사은품 쏘지 뭐. 아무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가급적이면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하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안 되면 뭐 추천 왕이라도 뽑을까요? 그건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 많이 관심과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니, 좋아요 여기 띄울까? 좋아요, 네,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